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제 4장에서 종말론과 관련하여 우리가 앞부분에서 이제 바울이 너희가 종말론의 기본적인 부분은 잘 가지고 있었지만 미흡한 부분, 부족한 부분 것을 보충하려고 한다. 3장 10절에. 그래서 종말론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교리의 핵심 부분들을 또 잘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면서 두 가지를 더 추가하는데요. 이 죽은 자들이 어떻게 존재하는가에 대한, 죽은 자들에 대한 이 부활의 문제, 또 존재의 이런 문제를 소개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의 시간과 때에 대한 문제를 아주 중요한 보충해야 될 그 종말론적 교리로 소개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자는 자들, 이제 죽은 자들, 앞서서 이제 자기들보다 먼저 돌아가신 선조들, 이제 과연 이런 분들은 없어지는 것인가? 또 도대체 이분들은 어디 있는 것인가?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는 소망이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아주 슬퍼하지 않도록, 이게 마치 죽은 자는 사라지는 것처럼, 그래서 종말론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과도하게 슬퍼하고 이제 그분들을 다시 만나지 못하는 것처럼 이 부활의 개념을 잘못 이렇게 오해하고 있었던 1세기 당시에 또 이러한 종말론과 관련해서 세속적인 일반 그러한 그 종말에 대한 이해들이 영혼은 없어진다라고 하는, 영혼은 멸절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그 헬라 철학에 대한 이런 부분이 잘못 교회 안에 들어와서 마치 우리의 부모라든가 우리의 앞선 가족들이 먼저 돌아가신 분들은 이제 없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그분들을 어떻게 만나는가, 바로 이 죽은 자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가, 그분들은 어디에 계시는 건가, 그분들은 없는 것인가, 이제 이런 그 종말론에 있어서 이거를 중간 상태의 문제라고 말합니다. 이제 조직신학에서는 바로 이 최후 심판 그 직전까지 그러면은 죽은 자들은 어디가 있는가, 어떤 상태로 있는가, 바로 이러한 문제를 논의하는 것이 바로 죽은 상태, 중간 상태, 죽은 자들의 상태에 대한 것을 논의하는 것을 우리가 중간 상태에 대한 그러한 신학 주제로 이야기합니다. 카톨릭은 이거를 연옥이라고 하는 천국과 지옥 외에 중간 장소에 간다. 그래서 중간 장소를 이야기하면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천국과 지옥 외에 성경은 없습니다. 중간 장소는 없습니다. 그러나 중간 상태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죽으면 육체는 흙에서 없어지지만 영혼은 불멸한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이제 영혼은 사라지는 게 아니고 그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여 계시는 그리스도의 인성이 계시는 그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거기가 지금은 천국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옥이라고 하는 곳에 또 불신자들은 떨어지는 것이에요. 또 우리의 신자들은 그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곁에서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면서 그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최후 심판 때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그 이미 죽은 성도들이 먼저 부활체를 받으면서 또 그 다음에 살아있는, 그때 살아있는 성도들이 또 부활체를 받으면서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사는 것이에요. 바로 영혼만 이렇게 존재하는 시간이 있게 됩니다. 최후 심판은 언제 오는지 우리가 알 수 없고 분명히 또 최후 심판이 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흘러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미 죽은 성도들은 어디가 있는가, 어떤 상태에 있는가라고 했을 때 이것은 연옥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또 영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걸 영혼 멸절설이라고 말합니다. 존 스토트와 같은 한국에서 많이 이렇게 선호하고 읽는 성공회 목회자인 이러한 또 존 스토트의 종말론은 상당히 위험하고 비성경적입니다. 영혼이 멸절, 영혼이 없어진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칼빈 시대에도 영혼이 잠을 잔다, 영혼이 무의식 상태에 빠져든다, 이렇게 영혼 수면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칼빈이 이걸 아주 비성경적이라고 비판을 합니다. 누가복음 16장에 있는 부자와 또 나사로의 이런 비유처럼 우리는 그것을 실제적 내용의 그 비유적 설명으로 이 장로교는 해석합니다. 거기 보게 되면 천국과 지옥으로 이렇게 서로 구별되어서 의식을 가지고 알아보는, 비록 육체는 썩어 없어진다 할지라도 영혼은 천국과 지옥으로 이렇게 구별되어서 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 있었던 그런 기억들과 이러한 의식들을 소개하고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요. 천국에서는 우리의 영혼이 그대로 의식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혼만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요거를 중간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육체 부활을 받으면서 육체와 영혼이 결합하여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은 자들은 없어지거나 잠을 자거나 사라지는 게 아니라 14절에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이렇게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는 것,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부활의 소망입니다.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 앞서서 죽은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하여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예수 안에서 먼저 죽은 자들, 성경은 이렇게 죽은 것을 잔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은 영혼만 그렇게 함께 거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선조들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들을, 선조들을, 그들의 영혼을 함께 데리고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육체 부활을 부어주실 거고 만들어 주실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낙심하거나 영혼이 사라지거나 이제 더 이상 만나지 못하는 것처럼 이렇게 슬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죽은 성도들은 비록 육체는 잠시 최후 심판 때까지 이 땅에 썩어 없어지지만 영혼은 영원히 불멸하도록 그렇게 창조된 영혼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렇게 잠시 거하다가 이제 최후 심판 때에 육체 부활과 함께 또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15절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우리 살아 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이렇게 고린도전서 15장의 부활과 관련된 그러한 부분들이 요 표현과 비슷하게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 그때까지 이제 살아남아 있는 또 성도도 있을 것이고, 또 그동안 아브라함으로부터 오늘 또 모든 또 이렇게 선조들이 예수님을 믿고 죽은 그러한 또 성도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성도들이 먼저 그렇게 부활체를 받고, 또 그 시대까지 살아남아 있는 성도들은 또 순식간에 변화되어서 부활체를 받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또 그렇게 놀랍게 부활체를 받는 이러한 부활의 최후 종말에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부활을 우리 선조들도 받고 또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자들도 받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연합된 성도로서 그렇게 영원토록 살아갈 것이다라는 거예요. 또 여기서는 이제 지옥에 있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앙으로 지옥에 떨어진 자들은 처음엔 영원히 그 지옥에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심판 때에 그들도 육체 부활을 받아서 영혼과 결합되어 육체와 영혼이 영원히 지옥에서 벌받도록 또 그렇게 그들의 육체도 부활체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이, 우리는 영생과 복을 누리기 위해서 육체 부활을 하는 것이지만 불신자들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더 가중되어 받도록 육체의 부활까지 얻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놀라운 것은 이제 16절 이제 넘어가면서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렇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의 선조들, 이미 죽은 자들이 자는 자들, 분명히 여긴 죽은 자들 이렇게 표현하고, 바로 그 선조들이 중간 상태에서는 영혼만 존재하면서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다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이미 먼저 죽은 성도들이 그렇게 부활체를 받고, 그 다음엔 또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자들이 그 은혜를 누릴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어떻게 재림하시느냐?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그렇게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것이다. 이러면서 이제 그 특징을 세 가지로 소개를 합니다. 호령이, 어마어마한 호령이 있고 천사장의 소리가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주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이 세 가지의 소리를 각각 구별을 하는 신약학자도 있고, 이거는 전통적으로 히브리어의 세 번 반복하는 그러한 강조 표현법에 따라서 결국 지나치게 문자적인 그런 표현보다는 마지막 종말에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 두렵고 떨림과 엄중하고 위대하신 그리스도의 그러한 재림하시는 그 모습을 이렇게 온 세상을 두렵게 떨게 하는 그런 거대한 나팔 소리처럼 온 세상에 울려 퍼질 수 있는 나팔 소리는 없죠. 지금 우리의 이러한 그 과학 문명으로는. 그러나 이제 전 세계에 그 그리스도의 강림하심 소리가 이렇게 들릴 정도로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그리스도의 임재가 분명하게 드러날 정도로 두렵고 떨림의 그러한 위대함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 위대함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이지, 과연 그때 무슨 나팔 소리 같은 이러한 그 어떤 나팔 소리인가 그러면 몇 데시벨인가 뭐 이런 것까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소리를 문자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또 이것은 하나의 비유와 상징적인 표현으로 그리스도의 위대함과 존귀와 엄위로우심을 온 세상에 빛나시고 또 높아지시고 또 두렵고 떨림으로 임하시는 그러한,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게 되면 천사들이 외치고 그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외치고 하나님의 나팔, 이 하나님의 <laughs> 나팔이 과연 어떤 것인가? 이거는 이제 구약의 성막 성전이 법궤가 행진할 때 나팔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님의 나팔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는, 그렇지만 이제 종말론적으로는 무슨 그런 어떤 관현악기 뭐 이런 개념보다는 하나님의 그 두렵고 영광스러운 위엄찬 그런 위대함이 이렇게 펼쳐질 것이다라고 그 정도로만 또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이건 이제 구약의 성막, 성전의 그런 그 느낌과 표현을 그대로 가져다가 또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가장 논쟁이 되는, 오늘날도 그렇고 1세기 당시도 그렇고 항상 이 사이비적인 또 이런 극단적 세대주의적 종말론주의자들을 시한부 종말론자들하고 이렇게 논쟁이 되는 구절은 바로 이 17절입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제 공중으로 끌어올려진다 요 끌어올려 공중에서 요 표현 때문에 요거를 극단적으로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세대주의, 이 16세기에도 이러한 재세례파, 천년왕국론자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장소에 예수님이 이렇게 공중에서 재림하면서 그 땅에 이렇게 천년왕국을 펼치면서 그런 지상왕국을 이렇게 이룰 것이다. 이걸 천년왕국론자들이라 해서 칼빈도 기독교 강의에서 아주 위험한 사람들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17세기, 18세기로 넘어가면서 지나치게 어느 특정한 장소를 지상 천년왕국의 어떤 특정한 파라다이스 같은 장소로 자꾸만 강조하려고 하는, 어떤 국가를 그러한 천년왕국의 이러한 그 성취로 자꾸 주장하려고 하는 이러한 그 경건주의적 해석들은 장로교에서 항상 비판받아왔습니다. 20세기에 와서도 세대주의자들이 예루살렘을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그런 거룩한 성전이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거기가 그러한 거룩한 장소가 될 것이다. 이러한 극단적인 그러한 그 장소 중심의 이러한 해석들, Back to 예루살렘이라든가 또 시오니즘 운동이라든가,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유대주의 운동을 펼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은 다 잘못된 겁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한 장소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임하심의 그 위대함을 이런 표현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항상 성경에서는 땅은 이렇게 세속적이고 더럽고 죄악 또 인간이 거하는 것 이렇게 표현하고, 궁창, 공중, 하늘 이런 높음, 여기는 항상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위대한 이러한 부분을 이렇게 땅과 하늘로 이렇게 늘 구별해서 성경은 구약도 특별히 상당히 이렇게 땅과 하늘의 두 이런 대비로 설명을 합니다. 신약에서도 이렇게 땅과 하늘을 대비시켜서 이렇게 땅에 있는 것은 좀 더 세속적이고 더러운 것이요, 이제 하늘은 거룩하고 위대한 이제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앞부분에서 땅의 것을 또 위의 것을 사모하라, 땅의 것을 사모하면 안 된다, 이런 것도 그렇게 위아래의 비유를 그렇게 비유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그리스도의 오심을 앞부분의 한 부분에서는 호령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로 그렇게 온 세상에 위험과 두려움을 끼치면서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것처럼, 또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이런 더럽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하늘의 가장 영광스러운 그 위엄을 누리면서, 그래서 이 공중에서 구름 속에서 이런 표현들도 다 그리스도의 위대함과 영광스러움을 나타내는 그런 존귀함을 표현하는 것으로 이렇게 우리 장로교는 주로 좀 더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해석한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재림 자체는 문자적 사실이지만 그 재림에 동반되는 이런 나팔소리, 또 재림에 동반되는 이런 구름의 현상, 또 장소적인 이러한 공중, 이런 것들은 좀 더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지, 세대주의자들처럼 비밀 휴거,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세대주의자들은 1차, 2차로 이렇게 그리스도의 재림을 나누면서 1차는 신자들만 14만 4천 명만 데려간다라고 하는 비밀 휴거, 그 다음에 공중재림, 그 다음에 지상 천년왕국, 요게 세 개가 세대주의자들의 이 잘못된 그러한 극단적 문자적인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종말론의 이런 그 시한부적 종말론의 해석들입니다. 그러나 구름이라는 표현도 이게 구약의 성막과 성전과 관련해서 또 시내산에 보게 되면 구름이 아주 놀랍고 두려운 그런 구름이 임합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가르칩니다. 이건 전부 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그 두렵고 떨림. 그래서 구름이 불이 붙는 그런 구름이 시내산에 거해서 절대로 사람들이 함부로 거기에 올라오지 못하도록 이런 하나님의 영광과 위험스러움을 나타낼 때에 구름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는 구름 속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요한계시록이라든가 이런 데 보게 되면 on cloud 이렇게 on이라는 단어를 쓰고 in cloud 이렇게 구름 속으로, 또 with cloud 이렇게 구름과 함께 다양하게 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무슨 손오공처럼 구름을 타고 이렇게 막 날아다니시는 거 이런 걸 상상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구름 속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겁니까? 구름 위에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겁니까? 구름을 옆에다 두고 오시는 겁니까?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너무 지나치게 문자로 보는 게 아니라 구약의 그 구름이 어떻게 쓰여졌는가? 그건 항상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그 두렵고 떨림을 나타낼 때에 하늘의 궁창, 구름, 하늘 이런 부분이 쓰여졌던 겁니다. 그리고 공중에서라는 것도 이렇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 성도들이 갑자기 공중으로 퐁 떴다가 뭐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걸 상상하시면 안 되고, 이건 주로 세대주의에서 가르쳐왔던 그런 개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렇게 예수님이 구름 속에서 이렇게 막 할 때 거기 성도들이 퐁 떠갖고 날아가는 이게 전형적인 세대주의적인 그런 관점에서의 그림들입니다. 이것은 공중에서 이런 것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땅에 이러한 더럽고 추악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완전히 종말에선 벗어나서 죄악이 없고 완전히 거룩한 상태로 영화의 상태로 그렇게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영접하게 될 그러한 위엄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 끌어올려라고 하는 것도 이제 caught up, catch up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caught up이라고 하는 이렇게 끌어올려진다 이렇게 수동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여기서는 끌어올려라고 하는 이 부분을 독특하게 쓰면서 이 세상으로부터 이제 분리되면서 성도들은 완전히 거룩하고 영화로운 상태로 이렇게 초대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좀 더 비유적인 상징적인 그런 표현으로 해석해야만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24장 31절에 요 똑같은 현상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면요. 30절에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여기는 구름을 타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나 그 구름을 탄다는 거는 마태복음에서는 해석까지 붙입니다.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이렇게 뒷구절을 붙이면서 구름을 탄다라는 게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라는 의미다라는 것을 여기서는 구름을 타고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31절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래서 큰 나팔 소리와 이러한 그 두렵고 떨리는 소리가 있다라고 말하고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시리라. 여기는 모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장소적으로 저리로 뭐 이렇게 날아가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에서는 땅의 것과 하늘의 것을 이렇게 대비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속적이고 더러운 것으로부터 완전히 영화 상태를 이렇게 이 땅에 영향받지 않는 하늘의 거룩함으로 변화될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고, 마태복음에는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온 세상에서 이제 종말 때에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에 그들을 전부 모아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실 것이다라는 겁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해 주시고 모아주시고 강력하게 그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재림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반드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 반드시 부활한다라고 하는 것을 천국에서 거할 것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끌어올려로도 표현하고 또 모아주다, 또 요한복음에는 한 사람도 잃지 않고 지켜주다, 보호해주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마가복음 13장 부분에서도요. 13장 26절을 보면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여기서는 땅 끝에서부터 하늘 끝까지 온 세상으로부터 그렇게 사방에서 성도들을 한 사람도 잃지 않고 빠짐없이 예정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전부 다 그리스도 궤토로 나올 것이다. 모여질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오직 성경, 모든 성경을 통해서 종말론, 기독교 교리를 이렇게 결론을 맺는 것이지, 데살로니가서 요 한 구절만 보고 아, 종말에는 성도들이 공중으로 날아가는구나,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세대주의자들과 또 재세례파들은 이 단어를 가지고 그렇게 비밀 휴거와 같은 그런 개념, 또 천년왕국, 지상 천년왕국과 같은 그런 개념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세대주의자들이 이 단어를 결국 rapture라고 하는, 영어로는 rapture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황홀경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 번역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 우리는 휴거에서 이렇게 이끌어서 들어올리다 이렇게 한문의 표현인데, 그러나 실제로 이 부분의 영어 성경들을 보게 되면 rapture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라틴어의 그 단어에서 그대로 온 것인데 이거는 들어올려지다 이런 뜻도 아닙니다. 황홀경, 신비로움 이런 단어입니다. 왜 이런 단어로 이렇게 썼는가? 바로 그건 성경의 아주 신비로운 이러한 부분들을 또 이렇게 강조하는 또 의미로 연결될 수도 있는 어떤 여지가 있는 것이고, 그렇지만 이제 영어 성경에서는 이제 끌어올리다 할 때 문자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caught up 이렇게 해서 장소적으로 이렇게 이동시키다 이런 뜻이 기본인데, 세대주의자들이 이것을 rapture라고 하는 그러한 특별한 교리적 의미로 구별시키면서 마치 비밀 휴거, 황홀경 속에서 어떤 아주 신비스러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시한부적 종말론의 휴거의 어떤 그 모습을 이 rapture라고 하는 단어로 극단적으로 이렇게 구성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종말론의 이러한 그 마지막 때에 비밀 휴거가 일어나고 신비로운 그러한 어떤 현상이 벌어질 것이고, 그래서 그 rapture라는 단어를 마치 종말론의 아주 가장 대표적인 어떤 단어로 지나치게 이렇게 강조하는, 그것이 우리 한국으로 번역할 때는 휴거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그렇게 이제 이렇게 번역이 돼가지고 그 비밀 휴거, 그래서 황홀경스러운 어떤 들어올림, 신비로운 어떤 들어올림, 뭐 이런 정도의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세대주의자들이 이 비밀 휴거, 신비스러운 어떤 현상의 휴거 이런 형태로 자꾸만 이렇게 종말론의 휴거의 이러한 그 현상을 강조하려고 하면서 이 rapture라는 단어, 휴거라는 단어가 그들의 아주 전용적인 그러한 그 용어로 이렇게 쓰여진 것입니다. 그러나 영어 성경에는 그저 caught up, 또 끌어올려 정도이고, 또 그나마 옛날 이제 그 라틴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의 이런 표현들은 뭐 신비로운 이런 종말론의 그 정도의 어떤 그 뜻에서 그냥 머무르는 것이지, 이 단어만 가지고 모든 종말론의 현상을 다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휴거라고 하는 끌어올려진다, 또 rapture 이런 어떤 특정한 어떤 이런 그 의미를 너무 이렇게 강화시키는 형태로 이 단어들을 사용하면 안 되고, 다른 성경의 그 단어들과 함께 끌어모으다, 보존해주다, 지켜주다, 모두 다 하나님의 천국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이러한 그 종말론적인 구원의 확실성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조해 주시는 그러한 표현으로서 읽어내면 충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신중하게 우리 장로교에서는 이렇게 구름이라는 단어, 또 공중이라는 단어, 또 끌어올린다는 이 세 단어는 구원의 확실성, 종말론에 있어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확실하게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해 주시고, 또 죄악과 악으로부터 완전히 영화롭게 된 영화 상태의 이러한 그 영광스러움, 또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의 그 두렵고 떨리는 영광스러움들을 강조하는 그러한 표현이요 단어이지, 이게 무슨 특별한 어떤 시간, 특별한 장소, 특별한 어떤 환상스러운 어떤 이러한 그 현상, 이런 걸로만 너무 지나치게 자꾸 강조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18절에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해서 종말론은 공포를 조장하고 이렇게 그래서 의식주와 관련된 성도들의 직장, 학교 생활을 다 포기하게 만들고 비밀 휴거나 준비하고, 1992년에 다미선교회가 그렇게 휴거한다 해서 얼마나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켰습니까? 종말론적인 성경의 건강한 종말론은 그런 게 아니라 서로 위로를 받고 일상생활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는, 서로 위로하라. 하나님의 종말론의 말씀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서로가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뜻에 순종하는, 십계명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말씀. 그래서 서로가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런 종말론이지, 공포와 두려움을 만들고 이렇게 두려움 때문에 그걸 7년 대환란을 피하려고 이렇게 나오는 이런 목적으로서의 종말론으로 가게 되면 그건 잘못된 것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4장을 마치면서 특별히 세대주의자들이 휴거를 많이 강조할 때 쓰는 이러한 그 해석과 우리 장로교의 해석의 차이들을 좀 더 잘 구별해서 요한계시록에 또 이러한 부분들을 해석할 때도 또 이런 부분들이 잘 참고가 되어서 또 다니엘서의 이러한 부분들도 또 잘 연결해서 전체적으로 종말론의 그러한 교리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종말론의 4개의 교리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도신경에 있는 것처럼 우리와 관련해서 2개, 예수님과 관련해서 2개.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와 관련해서 예수님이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심판장 되신다라는 것. 예수님의 육체 부활, 또 우리의 또 육체 부활, 그리고 영원히 천국에서 산다라고 하는 것. 요렇게 네 가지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종말론이 가장 중요한 교리이지, 어떤 종말의 현상과 장소와 시간과 어떤 그러한 부분들을 특정화시키고 그래서 성도들을 두려움으로 빠지게 만들고 이런 것들은 잘못된 비성경적 종말론임을 주의하시고 성경적 종말론으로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